자, 우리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자, 벌써 채널이 두 번 삭제됐기 때문에 오늘 또 복구 메일도 보내고 일이 참 많았습니다. 자, 구독자분들도 참 어안이 벙벙하실 거예요. 멀쩡한 채널이 자꾸 날아가니까. 그래서 공매도 세력과 이 매국노 세력들이 끊임없이 신고를 하루에 뭐 100여 개씩 하다 보니까 없어졌고요. 일단은 저는 포기 안 하고 꾸준하게 찍을 거니까 그냥 주식의 신 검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제가 신고 당해서 없어도 계속 만들 거니까요. 예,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포스코홀딩스 오늘 좀 어려운 좀 시장이었어요. 어려운 시장이었고 오늘 왜 떨어졌고 이제 어떻게 된 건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오늘 떨어진 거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테슬라가 조금 이제 최근에 급등을 했잖아요. 예, 150달러에서 얼마까지 거의 500달러까지 급등해가지고 솔직히 3배가 올랐는데 당연히 조정을 받는 건데, 우리나라 2차전지는 오른 것도 없는데 같이 떨어지는, 그러니까 오를 때 같이 못 오르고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는 좀 황당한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진짜로 글로벌 전기차 시장이 안 좋은지 우리가 좀 볼게요, 냉정하게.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포스코홀딩스가 2022년도 10월에 태풍 힌남노 사건 때 실제로 마이너스 한 2조 정도 손실을 봤는데, 그때 이제 22만원 찍고 76만원까지 3.5배가 올랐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라고 돼 있나 한번 볼까요? 조민규 신한투자증권 연구원은 미국 기술주 약세 영향에 따른 외국인 매도소. 그러니까 미국도 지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3년 올랐는데, 예? 좀 조정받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 보면 지금 11시인데 자, 또 나스닥 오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시적 조정이라는 거죠, 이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일단은 일시적 조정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 자, 구독자 지금 9분 보시네요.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예. 뭐 소소하지만 어쨌든 다시 이제 살아나고 있으니까 뭐 검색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 채널은 제가 못 올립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그러면 테슬라가 진짜 안 좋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좀 안 보이시니까 제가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주식의 신. 자, S&P 글로벌 모빌리티에서 2025년 판매 추산을 했어요. 보니까 2024년 대비 몇 프로나 증가할 거냐. 이거 이 표예요. 자, 큰 표로 볼게요. 자, 보면은 유럽 및 서부 유럽이 지금 올해가 전기차가 43.4% 엄청나게 늘고요. 미국이 지금 침투율이 11%예요. 굉장히 낮죠? 유럽도 굉장히 낮아요. 20%. 근데 36%로 늘어날 거다. 지금 중국이 EV 점유율이 지금 30%인데 자, 19.7% 늘어날 거고, 인도가 이제 시작이죠. 인도 어디서 하죠? 인도가 지금 최근에 인도에다가 포스코가 뭐 했죠? 철강하고 세계 최고의 철강 기지 최대 건설했고, 그 다음에 이차전지 소재 리튬이랑 이거 지금 합작법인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자, 인도 한번 볼까요? 인도가 무려 117%. 이제 시작인 거죠. 예. 그래서 글로벌로는 결국은 전기차 침투율이 16.7% 아주 낮아요. 아직 초창기고, 그 다음에 작년 대비해서 30%나 된다. 자, 연간 2024년 대비. 그래서 보시면 전혀 성장이 꺾인 거지 꺾이지 않은 거를 우리가 확인을 눈으로 할 수가 있고, 객관적인 데이터로. 그럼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보시면은 인도량이 4분기보다 컨센서스가 좀 안 좋게 나왔다. 근데 크게 크게 나쁜 건 없어요. 보시면 자, 이건데 결국은 뭐 기존하고 그냥 비슷하게 나왔다는 건데, 예, 48만 대? 그러니까 이게 뭐 엄청나게 손실이 보거나, 자, 그리고 49만 5천 대 나왔잖아요. 그냥 뭐 비슷한, 그러니까 물론 컨센은 아까 말씀드렸죠. 50만 대인데 50만 대에서 49만 5천 대나 뭐나 뭐 별 차이가 없으니까. 근데 보시면 테슬라도 지금 1분기에 38만 대, 44만 대, 46만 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거기다 지금 사이버 트럭 LG엔솔이 독점하고 있고 만들어주고 있고, 사이버 트럭에 들어가는 거 배터리 지금 최근에 이제 제가 주말에 말씀드렸지만 테슬라가 만들다가 지금 결함 일어나가지고 포기했고 LG엔솔이 독점하는데 여기 뭐가 들어가요? 네, 포스코홀딩스 리튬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조만간 아마 뉴스에 나오게 되면은 또 급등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테슬라도 지금 늘어나고 있고 보시면 늘어나고 있잖아요. 지금 매분기. 이게 숫자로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글로벌 전기차는 30%나 늘어나고 있고 올해, 그죠? 예. 그 다음에 세미트럭 제가 주말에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독립적인 기관 물류의 혁신이다. 37톤 적재 가능. 기존 배터리보다 50배가 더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이게. 이것도 꼭 양상이 되고, 한번 볼까요, 모양을? 자, 얼마나 큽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기름을 많이 잡아먹는 것들은 연간 기름값 절감이 1억 5천에서 한 2억 정도 된다 그래요, 연간. 자, 말이 회사 입장에서 1억에서 2억이지. 그죠? 100대면 200억이에요. 1000대면 2천억이고. 기업들이 투자 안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종합적인 거 보면은 사실 지금의 눌림목은 기회라고 볼 수가 있고, 다만 좀 포스코홀딩스 관계자분들하고 좀 제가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러니까 현금 2.3조 그거 배당, 특별 배당 하기로 한 거 언제 하는 거예요?
제일 좀 짜증이 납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그 부분 때문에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일단은 오늘 포스코홀딩스 보면은 주주환원 발표를 안 하니까 실망 매물이 일부 조금 나왔습니다. 예, 좀 나왔고, 결국은 지금은 좀 그 태풍 힌남노 사태처럼 버티기 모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일단 25만원을 좀 지지를 잡고 좀 움직이고 있는데, 일단은 25만원 지지가 좀 나와야겠습니다. 이때 보시면 이때가 태풍 힌남노 때, 지금이 이제 그냥 2차전지 악재. 그래서 어쨌든 기회라는 거예요. 예, 배당이 지금 4% 이상이고, 여기서 특별 배당 올라가면은 최소한 60%로 올라가니까 지금부터는 좀 25만원 이하로 떨어지면은 조금씩 모아가는 건 괜찮지 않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종목 업데이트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실적주가 지금 좋아요. 제가 저희 채널에서 실링콘투 지금 계속 찍어드렸죠. 어차피 전에 채널부터 찍어드렸는데 저는 뭐 이제 많이도 안 찍어요. 예, 확실한 종목만. 실리콘투 제가 뭐 진짜 많이 찍어드렸잖아요. 그건 뭐 보실 필요가 없어요. 예, 검증이 된 거고. 자, 오늘도 많이 올랐습니다. 실리콘투가. 지금 보시면은 지금 사신 분들이 37% 정도 수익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바닥에서 지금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자, 제가 25,000원 이하에 잡아드렸으니까. 그래서 제가 실적주 업데이트를 좀 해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컨셉이 바뀌었어요. 제가 <clears throat> 코스닥 종목, 자, 이거 좀 땡땡땡땡땡 5개 글자 종목 말씀드렸고, 자, 이거 지금 삼성전자 2대주주 공시했는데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 공시하고 상한가 갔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말씀드렸죠? 미리 다 말씀드렸는데 상한가 갔어요, 오늘. 이거는 방송에서 한 30번 말씀드린 거라, 그죠? 레인보우. 그 다음에 이거라는 거예요, 이거. 내년 영업이익 10배 증가, 세력 막바지 매입. 그래서 보면은 지금 업데이트를 했는데 컨셉이 좀 바뀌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올해가 작년이죠, 이제. 영업이익 163억이었고 올해가 지금 보시면 9,200억에 926억. 내년이 지금 1조 900억에 1,315. 근데 이게 시총이 지금 2천억대예요, 2천억대. 그냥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이건데. 그래서 이거는 차트도 그냥 어서 오세요 하는 차트. 대주주 공시 최근에 났고 기가 막힌 거예요. 레몬 후속이라고 딱 잡고 있는데 지금. 예. 지금 잡으셔야 됩니다. 얼마나 좋은 가격입니까? 지금 매집 들어온 거 보세요. 야, 그러니까 어쨌든 실적주는 안정적이잖아요. 100% 먹는 주식. 그래서 이런 거 한번 잡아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올해 저는 요거 10배 봅니다. 10배. 네, 그래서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 어차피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 찐이잖아요. 제가 뭐 여러 가지 지금 종목도 말씀 안 드려요. 그냥 텔레그램도 조만간 운영할 겁니다. 이게 운영할 거고, 그거를 지금 입장 승인을 요청을 하면은 제가 초대 드리는 걸로 지금 아예 그냥 지금 확실하게 제가 그냥 직접 초대 드리는 걸로 바꾸려고 합니다. 조만간 해드리고, 그래서 참여방법 기존에 못 받으셨던 분들도 받아보세요. 스팸 처리되신 분들 010-7579-3144고요. 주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뭔 말인지 아시죠? 예. 그래서 보내주시면 된다. 그래서 아마 이 종목으로 먼저 확실한 실적주니까 대박을 터트려서 또 포스코홀딩스 바닥에서 또 추매하면은 또 굉장히 좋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면서 올해도 포스코홀딩스 2016년 200만원 갈 때까지 백이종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